넓은 이마와 점점 심해지는 정수리 탈모로 많이 고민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고 결국 모발이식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원장님과 상담해서 제 탈모 상태를 평가받고 필요한 이식량과 적합한 헤어라인 디자인을 정했습니다. 정수리 탈모 부위도 포함해서 이식받기로 했습니다. 비절개 대량 모발이식을 선택했고 빠른 회복과 흉터가 거의 남지 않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앞라인 전두부 전체에서 정수리까지 5,000모 대량 모발이식 진행되었습니다. 마취를 통해 수술 통증을 최소화했고 그런 다음 건강한 모낭을 뒷머리에서 하나씩 채취하여 이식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넓은 이마와 정수리 부분에 자연스러운 모발 밀도를 회복하는 것을 목표로 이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채취한 모낭을 넓은 이마와 정수리 탈모 부위에 심었습니다. 이 과정은 몇 시간에 걸쳐 진행되었고 전체적으로 통증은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 시술 후 몇 일 동안은 탈모 부위와 채취 부위에 약간의 붓기와 가려움증이 있었습니다. 회복을 돕기 위해 항생제와 진통제를 복용했고 시술 후에도 샴푸는 조심스럽게 매일 했습니다. 약 2주 후 붓기와 가려움증은 거의 사라졌고 이식된 모낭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모발이 잘 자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술 후 약 3개월부터 새로운 모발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마와 정수리 부분에서 점차 모발 밀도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이전과 비교해 상당히 두꺼워진 모발을 볼 수 있었고 1년이 지난 현재는 매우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특히 이제는 어떤 스타일의 헤어도 자유롭게 시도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넓은 이마와 정수리 탈모가 해결되면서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비절개 모발이식은 넓은 이마와 정수리 탈모로 고민하는 저에게 있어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모발이식은 단순한 외모 개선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시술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병원, 그리고 풍부한 경험과 실력을 갖춘 압구정 모발이식 모더함의원입니다.